국세청은 경제적으로 어려움을 겪는 근로자 가구의 생활안정을 위해 2022년 하반기 귀속된 장려금을 27일에 한꺼번에 지급한다고 밝혔습니다. 지난해 반기분 근로장려금이 대상자들에게 27일에 지급되었습니다. 이번에 지급되는 2022년 하반기 근로장려금은 192만 가구를 대상으로 1조 8,174억 원으로 지급되었는데 이는 지난해보다 2,302억 원이 증가한 최대 지급액입니다. 전체로 보면 2022년 반기분 근로장려금은 총 202만 가구에게 2조 2,847억 원이 지급되었으며 이는 전년도에 비해 2,670억 원 증가한 수치입니다. 가구당 평균 지급액은 113만 원으로 전년보다 10.4% 상승했습니다. 다만 지난해 9월과 올해 3월에 반기분 근로장려금을 신청했지만 가구 내에 근로소득 외에 다른 소득이 있어 종합소득세 확정신고 의무가 있는 경우에는 정기 신청한 것으로 간주되어 8월 말에 지급될 예정입니다. 또한 귀속분 장려금 신청 요건을 충족했음에도 올해 장려금을 신청하지 못한 경우에는 11월 30일까지 자동응답 시스템이나 홈택스를 통해 기한 이후에도 신청할 수 있습니다.